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제 부동산 또 주택, 거기다 순자산 또 주식 뭐 이런 관계에 대해서 어, 그동안에 쭉 어떻게 성장을 해왔고 또 그 둘과 이제 주식과 순자산들 금융자산이라든가 또 현재 부동산 중에서도 주택과 또 비주택이 있겠죠. 또 비주택과의 관계는 또 어떻게 됐는지 그 통계 자료가 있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좀 준비를 했고요. 이걸 보게 되면 이제 앞으로 투자처를 어떤 형태로 내가 나한테 잘 맞는 투자를 또 내 성향에 맞는 투자를 어떤 상품을 선택할 것인가가 이제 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부동산, 주택과 이제 비주택까지 포함됐고요. 순자산이라든가 아니면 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부동산 증시, 이게 자산이 아니라 증시시장인데 주식시장인데요. 주식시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국민 순자산 작년 기준으로요. 어, 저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순자산 같은 경우가 연간 육 점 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부동산뿐만 아니라 다 포함된 거죠. 그래서 지디피, 우리, 우리나라에서 국내 총생산의 아, 구 점 이 배에 달한다. 그만큼 국민 순자산의 규모가 그만큼 더욱더 커진 상황이고요. 거기 부동산 비중이 또 주식 비중이 또 얼마나 되느냐 이것도 차별화가 되겠지만 실제적으로 봤을 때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그래프가 뭐 오르락 내리락 하긴 했었으나 실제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 배수를 따지게 되면 칠 점 팔 배에서 팔 점 구 배, 팔 점 육 배, 그 다음에 이제 작년이 최대치 구 점 이 배에 달한다. 아홉 배가 넘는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수-, 순자산, 자산 증식을 위해서 그만큼 더욱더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취득이라든가 또 뭐 처분도 할 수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대-, 새롭게 취득을 하기 위해서 그만큼 더욱더 어, 힘을 쓰고 애를 썼다는 얘기겠죠. 그만큼 이제 순자산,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 애를 썼던 현재 아, 사 년, 오 년 정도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국민 순자산 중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가 되는가 봤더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국민 순자산은 국-, 부동산 외 비금융, 비금융자산과 그리고 순금융자산도 있고요. 거기에 부동산도 있을 테죠. 부동산과 순금융자산, 실제적으로 현재 유동성이 그 굉장히, 어, 또 환금성이 빠른 현재 주식이라든가 예금이라든가 이런 상품들이죠. 순금융자산과 부동산 외에 비금융자산을 했을 때도 실제적으로 부동산에 관련된 부동산의 아, 비중이 전체적인 국민 순자산 중에서 칠십사 점 팔 퍼센트가 차지한다. 굉장히 높은 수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국민 순자산, 자산 증식을 위해서 주식이라든가 펀드라든가 뭐 요 근래 이제 비트코인까지도 얘기하겠지만 투자를 하는 방향성이 실제적으로, 어, 이천십구 년도보다도 월등히 높아지고 계속 현재 칠십삼, 칠십삼 퍼센트 정도에 해당됐던 그 비율이 칠십사 점 팔 퍼센트대까지 높아졌다는 얘기는 그만큼 부동산 시장으로 자금 유입이 그만큼 많아지고 있다. 뭐 그렇게 바라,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수치가 어, 실제적으로 당분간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 현재 상승할 것 같다라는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 여, 여타 어떤 다른 상품들, 다른 부동산 상품 외에 또는 금융자산이라든가 기타 주식부터 해서 여러 가지 상품들을 봤을 때도 우월하게 부동산 상품을 더욱더 많이 찾을 수밖에 없는 현재 수익형 구조가 되어왔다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현재 집값이 거의 사 년 만에 두 배, 세 배 이상 오르다 보니 현재 어, 부동산 점유 비중이 그만큼 더 높아질 수밖에 없었다. 이 비중은 앞으로도 이제 한 삼, 사 년까지는 계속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주택과 비주택, 주택 외에 이제 비주택이 있겠죠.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 있을 테니까 상가, 뭐 사무실이라든가 오피스텔 이런 것들 다 들어가고 토지까지 다 들어갈 테죠. 그랬을 때 주택 비중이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는 주택뿐만 아니라 주택뿐만 아니라 주택 외 부동산들, 주택 외 부동산들, 기타 부동산들, 상가, 사무실, 오피스텔부터 해서 실제적인 토지까지 이 비중이 주택보다는 월등히 높았었습니다. 그랬는데 실제로 그 격차가 십, 십 점 삼 퍼센트대까지 현재 줄어들었다. 결론적으로는 이천십육 년도 봤을 때도 격차가 거의 한 십사 퍼센트대까지 됐었는데요. 그 격차가 현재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만큼 주택에 관련된 주택 투자를 하기 위해서 그만큼 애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집값이 상승하기 위한 조건들이 충분히 만들어진 이 정부에서는 당연히 주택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주택보다 비주택, 비주택을 선택하는 비중이 그만큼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사십이 점 육 퍼센트대가 줄었다는 얘기는 결론적으로는 현재 이 수요가, 비주택 수요가 현재 주택 수요로 현재 갈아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상가만 할 수 하는 사람이야. 나는 아, 나는 아파트 주택보다는 그냥 상업용 부동산을 사서 그냥 임대료를 받고 이런 형태로 가는 부동산 투자를 더욱더 많이 했었으나 이제는 주택 쪽으로 더욱더 많이 자산 유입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수치는 말씀드린 대로 어, 격차가 올해부터 해서 또 내년까지 부동산 시장의 가격이 안정화될 시점까지는 계속 그 격차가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택 수요가 주택을 구매하고자 하는, 구매하고자 하는 소유욕이 그만큼 더 강해지기 때문에 당연히 현재 심리 지수도 굉장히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격차는 더욱더 줄어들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비주택, 현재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현재 우리나라 국가 경기라든가 전체적인 상황들이 안 좋다 보니까 선택을 꺼려했다라고 보기도, 뭐 보기도 하지만 그만큼 주택에 관련된 그 수익률이라든가 어느 어떤 그 시세 차익이 가장 월등하게 이제 차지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갈아타는 수요가 그만큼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실제적으로 가계부동산, 전체적으로 가계에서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의 가계 총처분 가능, 가능소득의 칠 점 이 배에 달한다.
그 가계, 어떤 가구에서 실제로 총처분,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자산을 처분했을 때 갖고 있는 그 자산의 총액에 실제적으로 가계 부동산 비중이 칠 점 이 배가 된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도표를 봤을 때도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고요. 가계 순자산이라든가 가계 부동산, 또 가계 총처분 가능소득, 이건 가계 총처분 가능소득은 실제적으로 어, 세금이라든가 연금을 빼고서 어, 이미 처분이 가능한 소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내가 현금화할 수 있는 돈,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당장 현금화할 수 있는 돈보다도 가계부동산 비중이 일곱 배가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장기적으로 내가 당장 처분 안 하더라도 보유만 하고 있으면 가격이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이런 형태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 현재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어, 그 비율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주택뿐만 아니라 비주택까지 다 포함될 수 있는 조건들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주택 수요가 그만큼 더욱더 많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주식하고 또 비교를 하게 되면 어, 증시 십 년 동안에 이제 시가총액, 어, 주택 명목 시가총액의 현재 어, 실제적으로 증감률을 봤을 때도 거의 비슷한 형태입니다. 주택 같은 경우도 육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거기에 주식은 육 점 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도 기준입니다. 그래서 올해 기준은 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비슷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만큼 주식과 주택이 같은 형태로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품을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서 실제적으로 내가 현금화하고 그 자산을 활용할 수 있는 가치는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움직이는 형태가 같은 형태로, 그래프가 같은 형태로 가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현재 주식과 부동산 수요, 그러니까 대기 수요자들이라고 그러죠. 언제든 내가 현금이 생기게 되면 어떤 상품이든 간에 내가 투자를 하겠다는 수요들이 거의 팽팽하게 실제로 주택과 또는 현재 증시에 골고루 분포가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 형태로 봤을 때는 항상 주택시장과 증시는 현재 거꾸로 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주, 어, 증시시장이 굉장히 좋을 때는 주택시장은 조금 하락세를 보이는 반면에 올해 시장 같은 경우는 좀 다른 형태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부터 봤을 때는 거의 같은 그래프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들이 그만큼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자산이라든가 또 투자 상품들의 생각하는 가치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증시 대비 이제 주택 시가총액, 시가총액의 비교를 봤을 때도 전체적으로 현재 평균, 십 년 평균을 현재 노란색 그래프라고 봤을 때도 주택 시가총액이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렇게 급등을 했죠. 급등을 했다가 잠깐 떨어졌다가 지금 현재는 하락이 됐다라고 보여지지만 이 형태로 봤을 때는 실제적으로 이 그래프는 다시 또 형성될 수 있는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부터 다시 올랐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다시 현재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 년 평균, 즉 증시 시가총액보다도 현재 주택시장의 시가총액이 훨씬 더 높게 형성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재산 가치가 그만큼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세수도 많이 거칠 수 있는 거고요. 종부세라든가 보유세라든가 현재 실제적인 부동산에 관련된 세금들이 일제히 늘어난 것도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이 늘어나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물건을 평가하는 가치가 달라졌다는 얘기고요. 그만큼 두 배가 되고 세 배가 될 수 있는 여건들이 충분하게 만들어졌던 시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증시와 부동산의 투자 성향을 봤을 때는 내가 과연 어떤 성향에 들어가는 사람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정적인 투자, 또 변동성을 활용한 투자, 난 과연 어느 쪽을 선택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는 뭐 아시다시피 안정적인 투자는 당연히 부동산일 테고요. 변동성을 활용을 해서 정말 주식시장처럼 지금 보시게 되면 노란 색깔이 현재 주식 시가총액 증감률인데요. 이런 형태로 움직이는 시장들을 실제적으로 좀 노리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요. 이제 부동산처럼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현재 유지가 되는 형태를 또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형태의 현재 주식을 또는 부동산을 선택을 하려고 할지 그걸 봤을 때도 내년 시장도 마찬가지일 테고요. 증시 시장이 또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 테고 또 부동산 시장이 또 어떻게 변화가 될지는 예측할 수는 있지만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은 내년부터 또다시 실제적으로 가격이 안정적으로 가기보다는 조금 더 상승 곡선을 그린 후 보합 또는 현재 현, 실제적으로 너무 많이 올린 적은 조금 더 현재 안정세를 유지하다가 다시 오를 수밖에 없는 형태로 현재 공급량이 턱없이 부족하고 입주 물량이 따라 딸리기 때문에 당연히 한 삼, 사 년 정도까지는 계속 이 형태가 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정리하겠습니다.